사고 나 한 번은 주겠지. 나 한 번은 5% 10%든 주고 빠지지 않을까? 나도 위험한 건 아는데 맨날 갔는데 설마 내가 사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빠지겠어? 와, 지금 시장이 정말 말 그대로 미쳤습니다. 광기가 돌고 있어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했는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상한가를 보내는 지금 말도 안 되는 강세가 나와주고 있다. 시장에 이렇게 돈이 많았나 새삼스럽게 느낄 정도로 지금 주도 테마는 정말 미쳐 날뛰고 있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이 현상을 어떻게 봐야 되고 앞으로의 우리의 대응 전략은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나테크놀로지 가장 빠르게 상한가를 갖고 저점 대비도 아니에요. 한 2주 전 대비로 봤을 때는 벌써 130%, 140%에 가까운 상승폭이 나와줬다. 그리고 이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우리 계속 지켜만 보고 제대로 막상 크게 먹지는 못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초반부터 홀딩한 분들 혹시 계신가요? 이거 완전 이 정도로 대박이 날 거로는 상상을 하지 못했는데, 와, 이것도 한 3주 전, 한 달 전만 해도 한 달 전 가격이랑만 지금 퍼센트를 보면은 와, 이 무거운 종목이 <laughs> 150%가 올랐습니다. 현재 시각 기준으로 거의 상한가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불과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첫 저 양봉 나왔을 때 강한 S급 종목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거 좀 조정을 주고 매매할 타이밍을 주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계속 가가지고 이런 소리까지 들리고 있어요. 막, 아, 로봇주 하나로 지금 뭐 아파트를 하나 샀다. 물론 뭐 확인이 된 건 아니지만 이런 소리가 들릴 때쯤 되면은 아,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람인지라 이런 소리 들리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 박탈감, 포모 증후군 빡옵니다. 나 혼자 지금 1월 이 강세장, 초강세장 지금 나 혼자 못 먹은 거야? 라고 생각이 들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뭐라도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조급함이 미친 듯이 몰려오고 있어요. 절대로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laughs> 이런 조급함이 지금 밀려오고 있는데 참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번 달에는 수익이 그렇게 나쁘지 않게 괜찮게 나오고 있는데도 뭔가 아쉬운 거 있잖아요. 왜냐면은 수익이 괜찮은데도 이렇게 단기간에 100%씩 오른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니라 다섯, 여섯 개 막 10개씩 보이니까 이게 내가 <laughs> 수익을 내도 잘 냈나 이렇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멘탈을 잡고 어떻게 대응했느냐. 물론 이런 AI 테마랑 이제 로봇 테마를 제대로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대박을 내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 하지만 이제 못 먹고 박탈감을 갖고 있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이라도 빨리 타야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니다. 지금은 거의 단기 이 각도가 너무 가파릅니다. 그래서 이게 조만간 여기에서 뭐 일부 변동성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막바지에 나오는 단기 고점에서 나오는 폭탄 돌리기에 가능성이 높은 이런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 AI 챗 GPT 관련해서 이슈들이 핫하고 떠들썩하지만 거기에서 우리나라도 실질적으로 뭐 얼마나 수혜를 볼지는 모르겠지만 셀바스 AI도 단기간 이렇게 100%가 넘게 200% 상승이 나와줬고, 오픈엣지도 단기 100% 정도, 이런 식으로 다 반등이 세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무슨 마음이 들면은 차트 분석 디테일하게 안 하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사실 차트 분석보다는 그냥 광기에 수급으로 올라가는 현상이긴 하지만, 아, 사고 나 한 번은 주겠지, 나 한 번은 뭐 5% 10%든 뭐 주고 빠지지 않을까? 나도 위험한 건 아는데 조금 먹을 구간은 그래도 좀 주지 않을까? 맨날 갔는데 설마 내가 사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막 미친 듯이 빠지겠어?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저도 이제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멘탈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포모 증후군 좋습니다. 지금 주변에서 아파트 한 채 샀다는 소리 들리죠? 잘못 욕심으로 상투 꼭대기 잡으면은 아파트 한 채가 아니라 아파트 한 채 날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가 이번 기회에서 대박을 못 낸 거는 아쉽지만 지금 그래도 우리 첫 번째 확인했잖아요. 아직 시장 살아있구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은 와, 이렇게 연속적으로 강한 테마군들과 여러 가지 종목들을 이렇게 우후죽순 100% 200% 올릴 수 있는, 아, 이런 시장이었어? 작년에 워낙 또 안 좋은 시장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잠시 잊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올해 1월 달에 이런 강한 흐름을 확인했으니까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영원히 상승하는 테마 종목은 없습니다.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어느 정도 폭탄 돌리기 패턴 이후에 자금이 빠져나올 겁니다. 차익 실현이 나올 거예요. 꼭 내가 지금 로봇 여기까지 올랐으니까 여기에서 또 무조건 대박을 내야지가 아니라 워워 한 다음에 냉정하게 이성을 잡은 다음에, 그래, 여기에서 자금이 빠져나오면은 지금 AI 쪽에서 돈 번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물론 소수겠지만 그 자금들이 지금 빠져나오고 나서 다음에 어디로 들어갈까도 우리는 고민해야 돼요. 단순하게 한 시야만 보면서 그냥 여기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다음 수에는 분명히 지금 현재 차트가 살아있고 여기에서 빠진 돈들이 노리고 있는 다음 테마나 다음 주도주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게 뭘까에 대해서 이제는 슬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많이 없는 것처럼 오늘까지 이렇게 overshooting이 강하게 나왔으니까 추가적으로 크게 차익 실현이 나와도 어느 정도 변동성으로 나와주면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계속 먹잇감으로 좋게 보고는 있겠지만 혹시나 초보자분들 손절이 빠르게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구간에서의 새롭게 진입을 하는 거는 위험할 수 있다. 오히려 이 조급한 마음을 차라리 다음 주도 테마에 최대한 집중을 하고 미리 이 길목에 서서 눌림이나 기간 조정의 길목에 서서 모아가는 전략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리스크 차원에서 굳이 지금 AI 로봇에 들어가는 거와 다음 수를 생각하고 다음 테마를 공략하는 거와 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후자의 전략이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AI 로봇을 이제 안 본다는 거 아니에요. 저도 단기 눌림 트레이딩이나 어느 정도 과대 낙폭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계속 터진 테마일수록 단기적으로 크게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는 당연히 과대 낙폭으로 충분히 매매는 해야 됩니다. 하지만 새롭게 또 주도 테마로 잡을 만한 또 테마도 한편으로는 계속 잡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 테마가 뭐가 있을까요? 이제 후보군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종목을 보고 있으니까 살짝 또 이제 배가 또 아프기 시작하는데, 이게 와, 이런 것도 AI가 좀만 엮이기만 하면은 지금 기본 막 20% 10%씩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오늘 같은 장에서는 따라가는 돌파 매매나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괜찮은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테마에 대해서는 제가 후보군으로는 일단 크게 세 가지를 보고 있어요. 그게 뭐가 있냐면은 이미 뭐 반도체는 잘 가고 있지만 우리가 트레이딩 하기에는 이런 시총 상위주는 좀 쉽지 않죠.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지금 중국이 코로나가 굉장히 고점을 찍고 피크 아웃 찍고 많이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생겨나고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로보 AI에서 빠져나간 자금이 들어갈 만한 후보군 중 세 가지 후보군 중에 하나가 중국 reopening 관련주다. 중국 reopening에서 보면은 최근에 이미 조금 들어오긴 했습니다. 여전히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는 없다. 왜냐면은 이제 올해 2분기 좀 시간이 지날수록 reopening 관련, 코로나 관련해서 승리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아마 뉴스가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나오는 거가 바로 시장에서 얼마큼 핫하게 반응을 해주냐가 관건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후보군으로는 손색이 없는 종목들, 뭐 이런 첨단 글로벌, 실리콘투, 이런 엔터주도 있겠죠? 엔터주, 화장품주도 있고, 그리고 카지노, 그리고 심지어 주도 테마까지 강력하게 올라가기 힘들겠지만 기관성의 흐름으로는 약간의 뭐 이런 철강 쪽들, 포스코도 벌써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런 종목들도 조용히 다 올라가고 있다. 하지만 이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최근에 올랐던 이런 중국 reopening 관련, 하지만 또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컨텐츠예요. 근데 컨텐츠도 어떻게 보면은 사실 중국 reopening과 또 연결이 돼 있잖아요. 중국 한한령 해제랑 중국 컨텐츠 진출, 기타 등등 이런 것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이미 컨텐츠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래도 덜 오른 종목들이 꽤 있으니까 충분히 기간 조정이 잘 이렇게 나와주는지 이런 것들도 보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AI나 로봇 같은 강력한 테마에서 돈이 빠져나가기를 조금 기다리는 듯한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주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컨텐츠 테마가 있어요. 컨텐츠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거기에서도 한번 잘 선별을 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뭐 대형주로는 대표적으로 뭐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종목도 있겠죠. 근데 좀 무거우니까 가벼운 종목으로 봤을 때는 뭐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왔던 핑거스토리나 키다리 스튜디오, 캐리소프트 등등이 있다. 자, 이런 종목들도 후보군 중에 하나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당연히 메타버스. 제가 개인적으로 계속 보고 있는 또 섹터이기도 한데, 이 메타버스가 AI랑 어느 정도 연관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메타버스 섹터는 아직 AI 테마에 비해서는 강하게 overshooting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봤자 전고점까지도 가지 않은, 최근 전고점 이런 구간까지도 가지도 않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오늘 알체라는 메타버스랑 AI 둘 다 엮여서 좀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덜 오른 메타버스, 뭐 자이언트 스텝이나 뭐 맥스트나 기타 등등 뭐 이렇게 NFT 관련으로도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이 들어온 서울 옥션이나 이런 종목도 사실 NFT 증권 토큰 메타버스 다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안 오른 종목에서 순환매가 반짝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죠? 관련으로 예전에 NFT나 메타버스에서 핫했던 종목으로 다시 한 번 더 순환매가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거래량 줄어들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테마 중에서 메타버스에서 엮일 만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지금 이제 서칭을 하면서 다음 투자 전략을 지금은 고민을 해야 할 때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세 가지 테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뭐 섹터가 세 가지가 한정이 짓는 게 아니고 이 다음 테마 있잖아요. 왜냐면 AI 로봇에서 빠져서 올라갈 만한 테마로 지금 보니까 게임주도 나쁘지 않거든요. 게임주도 이미 오늘은 넥슨 게임즈 같은 경우가 호재가 나오면서 한 17%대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제가 메타버스도 말씀드렸잖아요. 메타버스 말씀드렸으니까 NFT 쪽도 올랐고 메타버스도 추가적으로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고, 그러면은 또 연결되는 게 뭐가 있죠? 게임주로 또 연결이 될 수가 있다. 이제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 과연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현재 넥슨 게임즈 일단 첫 번째 강한 기준봉이 나와줬다. 그 외에는 뭐 예전에 올랐던 넷마블도 이때 수급이 들어왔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 그 외에도 뭐 소형주들 보면 M게임도 기간 조정 이후에 살짝 올라오는 모습도 나와주고 있고, 그 외에도 뭐 조이시티 양호한 흐름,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즈 대부분 기간 조정 횡보하면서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게임주들이 있으니까 한번 메타버스랑 NFT 게임주까지 한번 골고루 체크해 보면서 다음 또 후보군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종목들을 보고는 있지만 자꾸 눈은 이제 여기에 가는 거죠. 잠깐만 요거 올라가는데 나 한 2%만 먹고 나올까? 딱 이러면서, 그죠? 그러지 말라고 제가 지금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이런 종목들 다 쿨하게 보내줄 때는 보내주고 또 나에게 맞는 관점에 올 때까지 인내심 있게 기다리면서 우리는 다음 전략을 고민을 해보자. 그래도 이렇게 강한 시장을 우리는 확인했으니까 희망적이다. 왜? 이번 기회에 혹시 못 먹었더라도 다음에 또 온다는 거잖아요. 그죠? 다음에 또 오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다음에 이렇게 강하게 또 주도 테마 갈 만한 종목들을, 섹터들을 지금부터 미리 부지런하게, 제가 말씀드린 범위 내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계속 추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니까 공부를 계속 꾸준하게 하면은 또 좋은 기회 분명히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시장 광기가 미쳐 날뛰고 있다. 단기적으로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약간의 요행을 바라면서 잠깐은 먹여주겠지 라는 요행이 엄청나게 큰 부메랑이 돼서 차곡차곡 쌓아왔던 이 수익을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항상 조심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도 이렇게 강한 시장을 확인했으니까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수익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이다. 악재가 나온다 한들 이런 시장 분위기가 단 막 일주일, 이주일 만에 막 반짝 사라지지 않아요. 거의. 제 경험상 이런 분위기가 이미 나왔으면은 당분간은 계속 우리가 흔히 말하는 먹거리들, 세력들이 만들어주는 이런 판, 테마나 주도주의 판을 알아서 이제 많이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테마주 매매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2월달까지도 괜찮은 시장이 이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파티는 즐기되 또 너무 오버하지는 말고 또 언제든지 내 포지션을 유연하게 바꿀 수 있게끔 트레이딩이나 박스권 장세에 맞게끔 또 대응을 할 필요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